충성! 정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도 마지막이네요. 어, 올 한 해 되돌아보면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그렇죠. 어떻게든 지나가서 연말이고 <laughs> 마지막 날이 되네요. 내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조금 더 행복하고 좋은 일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제가 군대 군생활 하면서 있었던 에피, 에피소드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연말이고 하니 좀 무거운 주제보다는 재밌는 거. 이거는 제가 엠에스지 치거나 뭐 재밌게 하려고 각색한 게 전혀 아니에요. 진짜 백 퍼센트 순도 실화. 백 퍼센트 순도 실화? 제가 <laughs> 말씀드릴게요. 때는 바야흐로 중대장 때였죠. 중대장 임무 수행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신임 연대장님께서 오셨을 때가 있었어요. 연대장님께서 오시면은 지휘관들은 거점에 대해서 훤히 알고 있어야지 가진 지식을 활용해서 전술을 조금 변화한다든지 전략에 대해서도 구상을 하겠죠. 그래서 연대장님이 중대장들에게 중대 작전 계획에 대한 보고를 해당 거점에 가서 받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작게 보고란 작전 계획이죠. 신임 연대장님 오시고 나서 첫 번째로, 아, 첫 번째 맞나? 두 번째? 원래 매도 먼저 맞는 놈이 낫, 낫다고. <laughs> 그래서 일단 뭐 매라기보다는 먼저 그냥 한다고 한 것 같아요. 이제 작전 계획상에 적 예상 침투로가 있어요. 적 예상 침투로를 따라서 오면서 이제 작게 보고를 받겠다 그렇게 하셨는데, 중대 거점 민통선 안부터 해서 쭉 오는 거였거든요. 민통선이라면 민간인 통제선 아시죠? 연대님께서 작전계획 보고를 받겠다고 한 날의 전날에 공부를 했죠. 설명할 거 대충 브리핑 연습도 하고, 당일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씻고 다시 한번 자료 보고, 이제 연대에서는 연대장님하고 그때 당시 정복과장님, 저는 저랑 소대장이랑 부소대장, 연대 일 호차죠. <laughs> 레토나를 타고 민통선을 뚫고 산길 전에 내려서 산을 처벅처벅 올라갔죠. 우리 중대 거점의 침투로 선상에 도착을 했어요. 거의 정상이죠. 그런데 그 순간 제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분명히 아침에 큰 일을 보고 나왔는데, 나는 아침에 큰 일을 보고 나왔어요. 그때 많이 <laughs> 정상에 섰는데 좀 쉬면서 물을 먹고 하는데, 어, 너무 뱃속에서 막 천둥번개 나고 너무 갑작스럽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어릴 때부터 이게 장이 약해서 오백 밀리리터 찬우유 원샷하면 삼십 분 안에 신호가 오거든요. 그때는 우유도 안 먹고 아침에 볼일까지 다 보고 갔는데 신호가 오더라고요. 중요한 자리인데 연대장님, 새로 오신 연대장님 계시고 중대 작게 보고만 한다고 저한테 그러고 있었는데, 아, 깜깜하대요. 가방 있었죠, 가방. 그 가방에 화장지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로지 상황판, 이제 보고할 상황판 작게 만든 거 그거. 완전 폭망했죠. 아침에 큰일 봤다고 그런 거 준비를 안 해간 거예요. 물하고 뭐 이런 것만. 민통선 안에, 안에 정상에 그런 화장실도 없고 주변에 부대도 없고, 부대까지 가려면 또 왔던 길 한, 한 이삼십 분 또 내려가야 되고, 이삼십 분은 못 참을 것 같고, 장도 약하고, 와, 앞이 깜깜해지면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연대장님 말고 정보과장님한테 가서, 과장님, 제 뱃속에서 조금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잠시 저기 일 좀 보고 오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보고를 드리고 잠시 사라졌었죠. 그때 어디를 갔냐면은 이제 길가 이런데 전설도로 요 이런 데 싸면 욕도로 먹으니까 좀 숲을 헤쳐서 들어갔죠. 민통선 안에는 미확인 지뢰들도 있는 곳도 있어요. 근데 내, 제, 제가 간 곳은 그런 데가 아니었어요. 그 지뢰 없는 곳이었고 안전이 확보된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막 뒤집고 뒤집고 뒤집다가 아주 오래된 교통, 교통호가 최근에 지어진 게 아니라 오래전에 지어져서 퇴적하고 쌓이고 무너지고 요런 데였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삽도 없고 파가지고 묻고 해야 되는데, 이 전투화로 대충 이렇게 은떼가, 야, 은떼 모르, 전투화로 이렇게 파서 큰일을 봤죠. 그 와중에 제가 그 자리를 찾을 때 주변에 낙엽이 큰 게 있나 없나를 <laughs> 많이, 주변에 낙엽이 큰 것이 있느냐 없느냐가 우선시 되어서, 그리고 나서 정신을 차려서 주변을 돌아보니 그래도 좀 가려지고, 어, 큰 풀들이 있었죠. 낙엽하고 풀들이 손바닥만한 거 닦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낙엽, 제가 눈여겨봤던 낙엽들을 큰 잎, 잎하고 이런 것들을 주워서 처치를 했죠. 여러 번. 한 번 닦으면 찝찝하니까. 그래 처치를 하고 돌아갔죠. 연대장님 계신 곳으로 가서 가니까 연대장님께서, 이중대장, 예, 이중대장 하니까, 일 잘 봤어? 예, 잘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침에 일을 보고 나왔는데 또 이렇게 소식이 와서 제가 급하게 보고도 못 드리고 갔다 왔습니다. 예, 이러니까 뭐 됐어? 다 그럴 때도 있지 하면서 그렇게 너그럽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작게 보기에 무사히 끝나고 비오키 와서 씻고 샤워를 하고 피곤해서 누워서 일어났는데 자꾸 엉덩이가 뭐 좀 가렵고, 그러 저는 그때 치가 없었거든요. 다음 날이 됐는데, 근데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와, 완전 그 똥꼬 헬게이트 벌겋게 달아올라가지고 그때였을까요? 제가 치가 걸린 게 <laughs> 두드러기처럼 뭐 나고 그랬습니다. 똥꼬에 풀독이 오른 거죠. 그때 당시에 제 주변 동료들은 아무도 몰라요. 이런, 이, 이 얘기를 아무도 몰라. 그것 때문에 앉지도 못하고 이, 앉으려면 음, 앉으, 아, 막 이러, 그 티는 못 내고 앉아, 아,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죽을 뻔했어 진짜. 티 안 나게 버티고 버티다가 항생제만 먹고 버텼죠. 연고 어디 약, 그 약국 가가지고 약 발라가지고 이래 됐다 풀독 오른 약 발라가지고 그 바르고 완전 헬게이트 헬게이트. 절대 풀 가지고 <laughs> 낙엽 이런 거 가지고 닦지 마세요. 왜 괜찮은데 혹시나 모를 그 독성이 있는 풀들이 많아요. 그 저, 저 밤에 잘 때 못 자고 엎드려 자고 옆으로 자고 그랬거든요. 저는 원래 바로 누워서 자는데 <laughs> 풀독 올라 풀독이 풀독이 와 똥꼬 헬게이트 오씨. 아! 그때 생각하니까 또 저희 뒤가 또 아, 또 막 아플라네요. 오늘은 에피소드 요걸로 끝낼게요. 이 에피소드로. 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날 많이 아팠어요. 십이월 마지막 날이네요. 연말 잘 보내시고 내일부터 이천십구 년 계획 잘 세우셔서 복 많이 받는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기 바랍니다. 충성!